장마로 이 한풀 꺾였던 이 무더위가 다시 전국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이 불볕더위는 이 본격적인 이 바캉스의 시작을 의미하기도 하지요. 하지만 이 장거리 피서를 떠나지 못해 이 아쉬운 분들이 계시다면 이 도심 속에서의 물놀이는 어떨까요? 이 보기만 해도 이 시원해지는 이 워터파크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밤낮 없이 이글이글 끓는 찜통더위 때문에 힘드시다고요? 짜릿함과 시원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도심 속 오아시스로 출발! 더위를 피해 물놀이장을 찾은 많은 사람들. 갑자기 몰려든 피서객들 때문에 눈코 뜰 새 없이 바빠진 이들이 있습니다.
손님이 굉장히 많을 거니까 그 안전사고에 유의해서 좀 하고, 안전사고도 안전사고지만 우리는 좀 서비스맨이잖아. 그치? 안전사고 플러스 서비스, 서비스에 또 뭐야? 어, 위생 청결까지. 다 같이 힘내자, 알겠지? 네. 화이팅! 화이팅!
막바지 여름 피서에 나선 사람들. 오늘 하루 신나게 놀아볼까요? 아찔한 놀이기구에 몸을 맡기고 다 함께 소리질러! 남학생도 출발! 신나게 놀이기구를 즐기다 보면 어느새 더위는 물러가고 스트레스는 퍽퍽! 여름이 즐거워지는데요. 여름엔 역시 물놀이만 한 게 없죠. 열심히 일한 제작진도 출발! 아, 돈다 돌아. 내가 도는 건지 세상이 돌고 있는 건지. 어머, 누구세요? 단 몇 초 만에 늙어버렸네, 늙어버렸어.
짱 재밌었어요. 완전 재밌어요. 놀고 싶어요. 가족끼리 모처럼 오니까 너무 즐겁고 재밌어요.
더위가 사라지는 것 같이 시원해요.
물 만난 물고기 마냥 신이 난 아이들. 사람들이 즐거운 한때를 보내고 있는 이 시간, 매의 눈으로 이들을 주시하고 있는 이가 있었으니 첨벙 첨벙, 정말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는데요. 바로 그때! 위험에 처한 피서객을 향해 거침없이 물속으로 뛰어든 안전요원. 상태가 좋지 않은 한 남성을 발견하곤 긴급구조에 나선 것. 급히 물 밖으로 이송된 남자에겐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순식간에 몰려든 피서객들. 긴장감이 감도는 가운데 물에 빠진 남자에게 응급처치가 실시됩니다. 물놀이를 하던 피서객들은 놀란 마음을 감출 수가 없는데요. 여러분도 많이 놀라셨다고요? 하지만 다행히도 이것은 물놀이 사고 예방을 위한 모의 훈련이랍니다.
지금 성수기 기간이라서 더욱 이제 안전에 신경을 써야 돼서 지금 매일 오전이나 오후, 그다음에 야간에 주기적으로 지금 실시하고 있습니다.
크고 작은 안전사고가 도사리고 있는 물놀이장에선 언제 어떻게 사고가 발생할지 예측할 수가 없죠. 이를 예방하기 위해 피서객들에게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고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구조 방법을 소개하기 위함인데요. 그렇다면 물놀이 안전사고는 어떤 경우에 가장 많이 발생할까요?
제일 안전사고 많이 나는 거는 아버지가 아이들을 안고 깊은 물에 들어와서, 아니면 연인끼리 깊은 물에 들어와서 안고 있다가 물을 한 모금 마시게 되면 사람이 놀라서 사- 앞에 있는 사람 누르게 되는데 그때 제일 많이 사고가 일어납니다.
이처럼 하루에도 몇 번씩 실제로 안전사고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물속에서 갑자기 몸이 경직돼 위험에 처한 피서객이 구조되는 순간. 다행히도 발빠른 구조 덕에 큰 사고로 이어지진 않았다고 하네요.
물 많이 드셨죠? 네. 네. 동료분들 같이 오신 분들 계신가요?
네, 저쪽 뒤쪽에 있어요.
뒤쪽에 있으세요? 네. 지금 뭐 손발 저리고 그러신 데는 없으세요? 물속에서 제일 위험한 상황은 물속에서 의식을 잃었을 때인데, 의식을 잃었을 때는 저희가 시- 수신호를 보내서 모든 이제 쉬고 있는, 대기하고 있는 lifeguard들이 와서 구조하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물놀이를 위한 필수 안전장비는 바로 구명조끼죠.
네, 나가실 때 자동으로 정상되세요.
어? 그런데 이게 다 몇 개래요? 이 많은 구명조끼를 관리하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닐 것 같은데요. 대여소 바깥으로 나가봤더니 어마어마한 양의 구명조끼가 더 있었습니다.
구명조끼 되게 많은데 도대체 몇 개나 있는 거예요?
여기 한 일만 개 정도 있습니다.
이 일만 개라고요? 일만 개의 구명조끼 앞에 마주선 관리요원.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 건조 전에 세척하기 위해서 지금 소방호스로 깨끗한 물로 인해서 지금 세척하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이 많은 구명조끼를 세척하기 위해선 바로 소방호스가 제격인데요. 엄청난 수압의 호스를 들쳐매고 시원하게 쏘아줍니다.
반대편으로. 아, 이 시계 이쪽 반대편으로 풀면은, 예, 왼쪽으로 돌리면은 이게 처음에 수압이 약간.
아, 왼쪽으로요? 네.
호기심 많은 제작진, 구명조끼 세척에 도전해봤는데요. 엄청난 수압에 이리 휘청 저리 휘청. 그대의 연약함이 부끄럽네요.
진짜 수압 진짜 세요. 아, 이거 해볼 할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안전한 물놀이를 위해서 안전한 도구가 필요합니다. 즐거운 여름휴가 잘 보내세요. 화이팅!
피서객들을 위한 깜짝 이벤트, 외주를 건너라!
중심을 잡고 발걸음을 떼어보지만 붕덩! 조심조심 몇 발 가다가 또 붕덩!
너무 즐겁고 남자친구랑 또 한 번 오고 싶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시민들의 시원한 물놀이가 끝난 늦은 시간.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은 들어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해상에까지.
안전관리 요원들의 본격적인 활동이 시작됐습니다.
일곱, 해상.
물놀이장 전체 청소가 남았는데요. 약 구십여 명의 요원들이 각자의 위치로 흩어져 내일을 위한 준비에 들어가는 것이죠.
지금 파도풀 벽면 물때 청소하러 갑니다.
돌고래처럼 뛰어들어 물개처럼 헤엄치는 요원들. 그런데 이어지는 시츄에이션은? 벽에 딱 달라붙어 개구리 마냥 발을 젓고 있는데요. 이게 보기에는 좀 우스꽝스럽지만 쉬운 게 아니랍니다. 청소 장비라곤 물때를 닦을 브러쉬가 전부. 수심 이 점 오 미터의 수중에서 쉬지 않고 발을 휘휘 저으며 백 퍼센트 수작업으로 이루어진다고 하네요.
이렇게 잘 닦으시는 이유가 뭐예요?
아, 예, 오랜 경험과 그냥 제가 많이 하다 보니까 노하우가 생겼습니다.
구명조끼 세척에서 쓴맛을 본 제작진. 이번엔 물때 청소에 도전했는데요. 청소는 고사하고 벽에 다가가기도 힘든 상황. 제자리에서 도통 움직이질 않네요. 어째 도움은 좀 되는 것 같나요?
열심히는 하시는데 물때 제거는 많이 안 되신 것 같아요.
어우, 지금 제 몸이 제 몸이 아니라고요. 청소계의 난코스, 미끄럼틀 닦기. 더욱 짜릿하게 기구를 이용할 수 있도록 반들반들하게 닦아줘야 하는데요. 바로 그 순간 벌레도 미끄러지고 사람도 미끄러지고. 제작진도 일손을 거들겠다고 나서봤지만 미끄럼틀과 밤새 씨름만 하다 끝났다니까요. 이번엔 야외로 나가볼까요? 슬라이드를 청소하기 위해 기구 꼭대기로 올라가는 담당자들. 구불구불한 백오십사 미터 길이의 미끄럼틀 내부의 물때를 일일이 닦아야 하는데요. 역시 도구는 브러쉬 하나.
어, 물때가 꽤 많네요.
아, 네. 하루라도 안 닦으면 물때가 많아서 저희는 매일매일 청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난코스는 따로 있었으니
이 청소의 클라이막스는 이 부분입니다.
거의 수직으로 떨어지는 이곳을 청소하기 위해선 만반의 준비가 필요한데요. 잘 미끄러질 수 있도록 물을 뿌리고요. 고무보트에 착석한 후 내려가는 약 삼 초 동안 꼼꼼하게 솔질을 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자, 준비됐으면 출발!
들어가다 들어가다.
사람들의 시원한 여름을 책임지는 워터파크 안전요원들. 묵은 때와 함께 하루의 피로도 안녕!
물 맞으면서 시원하고 손님들 즐거워하는 모습 보면서 재밌게 일하고 있습니다.
예, 저도 휴가는 반납했지만 어, 보람차고 즐겁습니다.
보는 것만으로도 즐거워지는 물놀이. 잠시나마 시원하셨나요? 덥다고 짜증만 내지 말고 더위를 즐겁게 이겨보세요.
이 짜릿한 놀이기구와 이 파도풀만 봐도 이 시원해지는 기분이 드는데요. 이 꼭 멀리 피서를 떠나지 못해도 이렇게 좋은 사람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다면 그것이 최고의 휴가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 바다로, 계곡으로 이 물놀이 계획 많으실 텐데요. 이 남은 여름 즐겁게 보내시고 이 건강과 안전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날씨로 보는 새로운 눈, 날See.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